아니, 그 철거가 되면은 이게 이제 보통은 뭐 이제 철거되기 전이라 그러면은 이런 공유하는 땅을 그 분할할 때, 현물 분할할 때 기본적으로는 이제 분할의 방법이 현물 분할이 되잖아요. 그런데 현물 분할은 어, 특별한 부분이 없으면은 어, 그 각자 갖고 있는 건물을 기준으로 현물 분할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안쪽으로 있기 때문에 뭐 불리하다 이 말씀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문제가 그게 원칙이긴 하지만 철거가 돼 버리게 되면 그 원칙은 이제 기준이 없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근데 철거를 우리가 신, 속행 신청을 하더라도 적어도 한 달은 걸릴 건데, 한 달 안에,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철거, 철거가 돼 버리면은 어, 상대방이 이제 그런 어, 어, 내 건물이 여기 있으니까 내 건물대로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라고 할, 하는 기준이 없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철거가, 잠깐만요.
예, 예. 그건 정확히, 예,
<laughs> 철거가 제대로 돼버리면은 어, 별 문제는 없는 사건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철거를 지금 확정된 재판이잖아요. 철거 사건은. 근데 철거 확정된 마당에 철거를 집행정지하라는 지금 결정은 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공유물 분할 재판을 어, 하면서 그 철거 집행을 정지하라라고 하는 집행정지 신청을 받아내기는 어려울 것 같단 말이죠.
어,
예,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집행정지라는 게 그 가능한 게 아니라 그 제기되고 있는 재판과 관련된 부분에 집행정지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런데 어, 이제 철거 관련된 부분의 재판은 확정이 되고 공유물분할 재판을 지금에서 시작하면서 어, 지금 철거된, 철거되는 부분을 정지시켜 달라고 하면은 그게 법리상으로 안 맞을 것 같아요, 전혀. 예, 집행정지가 안 날 것 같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 예,
그러면 집행을 막을 방법이 없잖아요.
예.
그렇게 된다는 거죠.
어, 진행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러니까 뭐 그런, 그런 구조 같아요, 지금.
그러면 그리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찌 보면은, 어찌 보면은, 어, 이거를 이제, 음, 보통 일반적으로, 어, 일반적으로는 그 우리가 지금 철거 소송을 상대방 상대로 철거 소송을 하면 할 때 상대방이 그 소송 진행 중인, 어, 진행, 진행 과정에서 공유물분할 소송을 해서 이렇게 맞물려 가서 가야 돼요.
아,
예, 시간 타이밍 자체가. 그러면은 이게 철, 철거, 그러니까 철거 판결이 나, 나는 무렵에 공유물분할 판결도 나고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 건물도 허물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 뭐 등등 이렇게 이제 그, 그 소위 이제 보조를 맞춰 가지고 흐름이, 사건이 그 흐름이 보조를 맞춰 가지고 마무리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찌 보면 상대방이 실기한 거죠. 기회를 놓친 거죠, 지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철거를 할 수가 있네요.